네, 안녕하세요. 초코미니입니다. 아이고, 네, 오늘은 키네틱 샌드를 사가지고요. 네, 사주셨어요. 그래서 후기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되는 마음으로. 네, 정말, 이거 정말로 제가 너무 갖고 싶은, 이거 보인다. 안 되겠다. 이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일단 열었고요. 여기에 이렇게 있습니다. 네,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네, 아이고. 이거네요. 키네틱 샌드이네요. 근데 이거 굉장히 제가 갖고 싶었던 거라서, 네, 정말 기대됐는데, 딱 봐도 딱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잡담 그만하고, 그냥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뜯지? 아, 뜯기가, 여긴가 보죠. 아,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해가지고, 뜯어보도록 할게요. 여기도, 아, 여긴 아니구나. 아, 이제 됐네. 아, 빨리 만져보고 싶어가지고, 학원 끝나고 바로 허겁지겁 달려와가지고 차 타고 왔습니다. 네, 여기에, 와, 드디어 도착했는데요. 아이고, 괜찮아요? 네. 약간 딱딱한데요? 네. 이걸 치워놓고요. 네. 이렇게 열고, 아이고, 이거 910g이라고 들었습니다. 이거 굳지 않는다고 하던데, 그렇지, 저도 진짜 그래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우와, 이 느낌이 굉장히, 색다른데요, 느낌이? 이게, 제가 만져봤던 키네틱 샌드 느낌이 달라요. 아, 냄새는 그리 좋지 않네요. 네, 냄새는 안 맡으시는 것도 나을 것 같습니다. 보이시나요? 이 흐르기. 막 한번 해볼게요. 제 영상에서만 이렇게 하고 싶었던 그 동작을. 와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은데요. 네, 일단 다 이렇게 뭔가 보면은 이렇게 쬐끔만 하면 약간 답답하단 말이에요. 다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기대되던 키네틱 샌드가 그 기대를 저버리지, 괜찮아요? 네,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 뭐 다른 키네틱 샌드 같은 다른 요술모래나 그런 거 같은 경우는 약간 쇠 냄새가 나는데 이거는 쇠 냄새는 안 나고 다른 <laughs> 이상한 냄새가 나긴 하지만 굉장히 제가 보기엔 정말 만족하고요. 네. 아이고. 와, 양이 꽤 많네요. 제가 5kg도 봤거든요. 그 5kg도 있다고 하던데 그건 얼마나 더 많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아, 너무 많아요. 너무 좋다. 근데 문제는 진짜 손에 다른 건 진짜 못 던데 이건 전혀, 전혀 완전 깔끔하고 근데 냄새는 정말 이상합니다. 정말 냄새는 위로 흐르는 거 되게 자연스럽죠? 저는 뭐 아이와 샌드나 그런 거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막 이렇게 잘 흘러내리는 거나 안 굳는 거 그런 거는 가장 키네틱 샌드가 가장 좋은 것 같네요. 제가 수많은 모래를 만져봤는데 뽀송이 모래, 요술모래, 아이와 샌드 뭐 많은 샌드들을 많이 만져봤는데 당연히 키네틱 샌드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보이시죠? 정말 좋습니다. 정말 잘 흐르죠? 아, 모래니. 정말 잘 흐르죠? 손에 진짜. 아, 근데 냄새 약간 그 요구르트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이게요, 냄새를 안 맡으려고 해도 냄새가 약간 심해가지고 그럴 수 있는데 그래도 냄새 빼고는 진짜 다 좋은 것 같아요. 아, 맞다. 키네틱 샌드를 샀는데 이걸 안 하면 정말, 네, 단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면을. 야, 너무 큰 건가? 아니다. 이렇게. 끝까지네요. 아니, 너무 많다. 아닌가? 이렇게 자르지 말고 한 이 정도만 해서 이 정도만 해가지고 잘라보겠습니다. 그 약간 자를 때 단면이 확실히 좋네요. 그리고 저희 키네틱 샌드 아니에요. 네, 이거 딱 하고 나서 던져도 괜찮아질까요? 안 터지나? 안 터지는 게 아니라 딱 안 뭉개지나? 안 터져. 안 터지네요. 안 터지는데요.
보이시죠? 이 흐른다는 그 느낌을. 정말 좋네요. 자, 손에도 진짜 뭐, 그러니까 이게 깔끔하게 안 묻고요. 되게 이렇게 딱 뒤에 흐르고 나는 게 끝이 되게, 그러니까 이렇게 딱 이렇게 했을 때 이게 딱 끝이 정말 깔끔합니다. 이렇게 흘렀을 때 딱 맞는, 끝나는 그 끝이, 끝맺음이 정말로 깔끔하고요. 정말 단면도 되게 좋습니다. 약간 점토 같은 면도 있는데, 되게 신기하죠? 정말 제가 갖고 싶었던 만큼 네, 사주셨고요. 네. 그러면 이번에는 이 정도만 뜯어가지고 약간 단면에 잘 확인을 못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보이시죠? 이 신기한 모래를 사면 진짜 후회할, 네, 죄송합니다. 후회. 네, 이거 정말 후회할 게 아닌 것 같아요. 정말 후회 전혀 안 하시게 될 겁니다. 거의 100% 후회 no no. 네. 너무 영상이 길었나요? 아닌가? 영상이 약간 길었죠? 약간 액괴 만들기. 이거는 후기인데 꽤 후기치고 꽤 시간이 많이 지났네요. 여기서 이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고요. 이제 이 키네틱으로 영상 좀 많이 올릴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초코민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바이.